그 겨울철에 고생하는 직원들 월급도 좀 많이 주시고요, 사장님. 저기 성과급도 좀 많이 주시고요. 사장이라니까 이제 제가 대신해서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우리 잠깐 분들 그 인센티브도 좀 주시고. <laughs> 아니, 이 상황에 갑자기 밥을 먹으러 간다고? 너무한 거 아니에요? 기쁨과 즐거움을 선사해주는 틱토커인데, 아, 직원들 일을 못해 웃느라? 아, 이거 그 직원분들 다 듣고 있나요? 일은 안 하시고 지금 틱톡, 이거 지금 스피커폰인가요? 스피커 켜놓고 일하시나요, 지금? 크게 틀어놨다고? <laughs> 자, 직원분들 안녕하세요. 찰스그룹 대표입니다. 그 유튜브 찰스그룹 대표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제가 지금부터 연봉 협상에 들어가겠습니다. 긴 말 안 하겠습니다. 상여금 한 번씩 좀 두둑하게 넣어주세요. 우리 날도 추운데 그 고생하고 사장님이 그 직원들 고생한다고 그 2000발주 막 이런 거를 막 받고 막 그러는데 맛있는 거 좀 많이 드시고 맛있는 거 많이 사달라고 하시고 갑자기 밥 먹으러 간다고? 근데 이게 뭐 저기 지니뮤직도 아닌데 왜 이거를 크게 틀어놓고 일을 하세요? 이제 새해인데 이제 연봉 계약도 다시 해야 되고 올해 이제 또 그 열심히 일하려면은 힘도 나야 되잖아요, 사람이라는 게. 아, 그러니까 사장님, 그 지선님, 그 이거를 소리를 그렇게 켜놓으시면 어떡해요. 직원들이 이제 기대한다 이제. 아, 사장님 월급 좀 올려주십시오 하면서 이제 기대하겠네. 아, 5%는 지금 최저임금이 올라가는데 5%는 조금 일단 그냥 기본 베이스고요. 사장님 돈도 잘 버시는데.